좋아요, 구독! 풋볼클럽 레드불 잘츠부르크. 요거는 음, 벨기에인가? 독일인가? 주간 세션에 준비하기 앞서 회의 참석. 로셀소 개인 공격 개별 훈련, 개별 훈련, 개별 훈련. 포로 프리키커, 프리키커 그래. 특성훈련, 특성훈련. 좋아, 특성훈련. 케인 프리키커. 얘는 나가려잖아. 코치 임무 추가. 임무 추가. 손흥민 계약을 갱신하는 마음이 없어 보이므로. 무슨 소리야? 계약이 언제까진데? 이십오 년이잖아. 실행. 아니야, 이적면단이라니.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씨. 손흥민 없으면 내가 여기를 할 필요가 없는데. 넘기기, 넘기기, 넘기기. 아, 고용, 고용 그만! 나중에, 나중에, 고용. 아유, 아유, 그만, 그만, 그만. 넘겨, 넘겨. 라, 코치 코스 보내야죠. 무조건 보내야 돼. 못, 못 따오기만 해봐라. 훌륭한 영입. 아... 영입 제의는 안 할 거고, 자리 제한. 칠억? 아유, 씨. 뭐 이렇게 많이 올려달라 그래. 사구사. 사구사 사 년. 오이. 오 년. 어? 오. 오 년. 오케이. <laughs> 이억이나 깎았다. 이억이나. 그래, 너네 진짜 못, 니네 다 떨어지기만 해봐 하여튼간 다 잘라버릴 거야. 잘츠부르크, 잘츠부르크가, 아, 오스트리아, 오스트리아. 잘츠부르크 잘하는 데 아닌가? 잘츠부르크 요번, 요번에 이겨야 될 것 같은데. 아, 모차르트의 고향, 고향이에요? 그럼 또 몰랐네. 프리미어리그 가자. 일정. 세 경기 친선 얘기. 아, 세, 세 경기나 남았어 벌써? 아직도? 자, 클루셉스키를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히샬리송으로 바꿔주고, 손흥민 지금 공격수가 없으니까 케인으로 바꿔줘야 될 것 같고. 아유, 씨. 지금 체력이 안 되는 애가 메디슨이 지금 체력이 안 돼가지고 로셀소로 바꿔줘야 될 것 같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이런 거는 금방금방 이겨줘야 되는데. 예, 예상 한 이 대 영, 삼 대 영까지만 해줘도 우리 전술은 나쁘지 않다. 에, 우리가 우세힘으로 수월하게 승리해야 된다고 생각한다. 팬들은 우리의 승리를 기대하고 있다. 이들을 실망시키지 마라. 실망시키지 마라. 자, 가죠. 갑시다. 가자, 들어가자.
야, 벌써부터 이렇게 떨리면, 어, 손흥민 적극적인 수비. 아, 확실히 움직임이 많이 부드러워졌다. 에프엠이 지금 보이네. 이제야 좀 보이네. 오! 미친 거 아니가? 어, 어허. 빌더 가야지요. 포로 포로 포로. 아, 아, 한 방에 가야 되는데. 점유율을 높여. 아니, 오! 아니, 뭐야, 레길론 뭐해? 잠깐만, 이거 바꿔야지. 빨리, 빨리 해야 돼, 이거. 어, 레길론 뭐하지? 뭐 하는 거지? 아니, 전술. 아, 레길론 뭐, 얘 잘 막아야 돼. 어씨, 뭐 하는 거야 지금. 아무래도 아무리 지금 어디야? 홈이야? 어웨이야? 홈인 것 같은데 지금 뭐 하는 거지? 점유율 지금 쟤네 유효 슈팅이 지금 슈팅이 여섯 개나 했는데 지금 우리 뭐 하는 거야? 사르, 오, 사르 어디까지 올라가? 안쪽으로. 자, 바로, 바로, 바로! 아, 호이비에르. 바로 따라붙었다. 바로. 어, 나이스 레길론. 떠나갈 친구. 주고, 아, 잘 빠졌어. 아, 잘 빠졌어. 나이스. 바로 꼬발로, 꼬발로 쳐버려가지고. 어, 레길론 너무 잘했어. 자, 사르.
쟤네 왼쪽 주면 안 돼, 왼쪽. 쟤네, 오, 쟤네 위험해. 쟤네 위험해. 뺏기면 안 돼. 그렇지. 손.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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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흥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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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흥민. 중거리 슛 장렬, 장렬, 장렬. 야, 진짜 멋있었다. 야, 구석으로 바로. 좋았어. 좋았어. 자, 손흥민, 네. 자, 데이비스. 눌러주고요. 아, 안 돼, 안 돼. 아이, 아, 레길론 얘 마키, 마킹을 못하네. 아, 쌀을 바꿔줘야겠다, 씨. 체력이 안 되는 거야, 뭐야, 이거. 괜찮음? 뭐가 괜찮다는 거야? 하나도 안 괜찮은데. 내 몸은 썩어 들어가는데 뭐가 괜찮다는 거야. 로메로. 쟤, 쟤 좋은데? 잠깐만. 상대방 보는 거 없어? 아이씨. 일단은, 아, 수비수를 정신 차, 바짝 차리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수비수. 허리에 손을 올리고 수비수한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냐고. 아, 없네. 개인한테 못하네, 이걸. 왜 개인한테 못하지? 아허이, 참. 제 폴슨인가, 제 뭐, 뭔가 제, 제가 지금 잘해. 토트, 코나테? 뭐야, 어딨어? 얘 스카우트. 알아내!
뭔데 잘하, 잘하는지 알아내. 왜 우리 진영에서 이러냐. 주고 주고 주고. 에헤이 에헤이 에헤이. 이 새끼들이 그냥 한 골만 더 넣어. 한 골만. 아, 사르가 간당간당하다 지금. 간당간당해 간당간당. 아, 레길론도 간당간당하고. 에메르송을 넣어봐야겠다. 케인, 케인 꺼지시고요. 로셀소 대신에 에메르송을, 에메르송을 넣어봐. 메디슨 쉬어, 더 쉬어, 더 쉬어. 안 되겠어. 히샬리송, 히샬리송이구나. 히샬리송. 그래. 이거 발음 편안하다. 자, 손흥민. 자, 호이베르 바로 그렇지. 아이고, 좀 더 앞으로 줬어야 되지. 그렇게 가만히 둘 거야? 어? 어어? 이야, 공격수가 뻥축구를 해버리네. 압박. 압박, 압박. 어, 자, 뚫렸다, 뚫렸다. 뚫렸다, 포스터. 케인, 오케이. 아이고. 한 골만 더 넣자. 한 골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손, cutback. 빠! 빠! 포스터, 호이비에르, 데이비스. 오, 나이스! 아, 아, 손, 아, 손. 손. 페드로 포로, 빵. 때려. 어허. 아니, 왜, 제가 왜 끝에가 있어?
잡아야지. 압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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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박. 나이스. 걔 너무 뒤로 가 있는데? 뭐 하는 거야? 빨리 주고, 빨리 주고 올라가고. 아, 패스가. 자! 아, 이게 뭐야. 오! 오! 인정되지 않았어. 인정되지 않았어. 큰일 날 뻔했다, 씨. 프로. 돌리지 말고! 내가 언제 돌리라고 그랬어. 자, 왼쪽 비었잖아. 왼쪽 비었잖아. 아이. 오른쪽으로. 넓게, 넓게. 펼쳐! 펼쳐, 이씨. 그렇지. 아, 손흥민의 활약으로. <laughs> 오늘 밤은 어찌 승리하긴 했지만 그렇다고 너희의 가짜는 경기력이 가려지는 건 아니다. 허리에 손을 올려서 승리한 건 좋지만 무언가 진전을 이루기 위해서라도 경기력을 끌어올릴 필요가 있다. 그래, 좋았어. 다들 너희들이 그렇게 반응하길 원했다.